자유의지 일 권. 저자 원산대사 오도석. 들어가기 전에. 이 책은 인간의 자유와 존엄을 지키는 힘이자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는 자유의지에 대한 것이다. 철학, 비교 종교 및 영성학, 인문학, 동양사상 등 여러 관점으로 말하였다. 사람마다 관심사나 쉽게 인식되는 바가 다르기에 어떤 관점이든지 소통될 수 있기를 바란다. 그러나 여기에 표현된 것이 전부가 아니며 읽는 이에 따라 또 그 마음을 열고 경험하고자 하는 만큼에 따라 매번 다르게 이해될 것이다. 자유의지는 시대를 넘어서, 나라를 넘어서 인간이라면 마땅히 알고 누려야 할 권리이자 힘이고 의무이다. 누구에게든지 이 책이 진실한 길잡이가 되어 진정한 자신을 알고 영원한 생명, 그 참 자유를 누릴 수 있기를 바란다.